안녕하세요. 째꼼언니입니다. 인스타에서는 찌숑이네로도 피드를 많이 올리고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 텐데 제가 또 핀쟁이죠. 뭐 메리제이라는 이렇게 이름으로 한때 이렇게 수제핀을 만들어서 프리마켓도 나가고 판매도 하고 수업도 하고 다양한 활동을 했었는데 제가 이제 드디어 딸맘이 되었답니다. 그래서 요즘 우리 쑥쑥이 핀 만든 김에 푹 빠져 있는데 만드는 김에 또 어떤 이렇게 재밌는 일이 있을까 하다가 이게 과정샷도 공유하면서 딸맘분들께 조금이나마 엄마표 도움이 되고자 시작을 해보아요. 난이도는 아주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. 어, 뭐야 못하고 너무 쉽잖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지만 진짜 난 똥손이야, 만들기는 절레절레 하시는 맘분들 분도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아주 쉬운 것부터 쉽게 쉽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닉네임을 생각해 봤는데 어, 어떻게 또 하면 재밌고 귀에 쏙쏙 들어올까 생각을 하다가 여러분들보다 제가 조금 많지는 않고요. 그냥 아주 조금 나이가 많은 째꼼 언니예요. 그래서 그냥 째꼼 언니로 쉽게 음, 정하도록 하였고요. 어, 또 우리 꼬물이들, 쪼꼬미들 이쁘게 꾸며주는 째꼼 언니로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저희 지역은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차 한잔 하면서 수다 떠는 느낌으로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. 요거는 커피는 아니고요. 오르땡 커피라고 이제 보리커피예요. 보리를 원두처럼 갈아서 향을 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꽤 괜찮아요. 음, 오늘은 이렇게 수다 떠는 느낌으로 같이 차 한잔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차, 차 준비되셨나요? <laughs> 어, 이제 첫 번째로 만들어 볼 거는 베이비밴드인데 알록달록 폼폼이가 달린 무지개 빛깔 베이비밴드랍니다. 네, 아주 아주 만들기도 쉽고 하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차 한잔하고 저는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